자, 이번 판 미션은 언노운 99번 잡으면은 10만원 미션 있습니다. 무려 10만원. 근데 지금 아까 100명이었는데 한 명 줄었어요. 어이구 불안한데? 나가지마 제발 얘들아. 나가지마. 여기서 더 나가면 안돼. 나쁘지 않아. 오케이, 99로 시작해서. 근데 만약에 99가 안 나오면은 제가 99거든요? 예예예. 참, 냉개만 해요.
10만 주.
네, 아 10만 주. 이 미션에 알겠습니다. 야, 99번 잡으면은 20만원이라고? 미쳤다.
모금은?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거 뭐야?
자신감. 노력으로 채우는 모금 자신감.
뭐야? 이거 정신 나가, 이거 뭐죠, 이거? <laughs> 깜짝이야. 왜 광고가 나와, 이거? 아, 놀래라, 이씨.
여포 메시지 킬당 10,000원 헤드샷 2배.
아, 킬당 10,000원 헤드샷 2배. 알겠습니다. 예. 아, 여러분들 이거 유료 광고 아니고요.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laughs> 예. 아, 본인이 99번이면 자폭하면 성공이냐고요? 되겠습니까? <laughs> 되겠어요? 여러분들이라면 돈 주고 싶으세요? 여러분들이 미션 주라면은 돈을 주시겠습니까? 자폭하면은? 안 주고 싶다고요? 예, 그러면 그게 정답인 거예요. 사람 살렸어. 보라핑. 설마 저 녀석이 99번? 얘 무조건 이쪽으로 나올 건데, 이 문으로. 무조건인데? 33번이네, 까비. 33번. 오, 야, 열쇠. 열쇠 따러 가죠. 잠깐만, 여기 주변에 열쇠 따는 데가 어디 있더라? 아, 여기. 아니, 근데 99번 있긴 한 거야? 진짜 조용한데, 99번은? 오호, 98번은 뜨는데? 에? 66번도 있네? 자, 과연. 야, 98번 죽었다. <laughs> 죽었어. 삼뚝 나라, 삼뚝, 제발. 아, 까비. 이걸 안 주네. 가보죠, 잡으러. 사람들이 근데 어디 있을라나? 여기 왠지 있을 것 같긴 한데. 여기 유력한데. 차 두 대 있는데. 타입. 졸라 잘 쏘네. 쉽지 않은데, 시작부터? 근데 킬 안 할까봐. <laughs> 57번, 어? 아, 개아깝네. 아.
99번한테 죽으면 5만원.
예? 99번한테 죽으면요? 알겠습니다. 아, 97 개아깝다. 아, 싸워야 되는데 무섭다. 쫄려. <laughs> 너무 쫄려요, 지금. 오유, 깜짝이야. Holy shit. Holy moly moly holy. 야, 이게 이쪽으로 나오냐, 갑자기. Holy moly moly holy. 오! 오! 예? <laughs> 예? 제 발로 찾아왔다고요? <laughs> 이거 맞아? 아니, 99번이? 미쳤네. 아니, 제가 찾은 거 아닙니다. 얘가 찾아왔어요. <laughs> 겁나 황당하네. 아, 나는 갈라 그랬는데.
앞광고 논란에 이어서 주작 논란.
예. 주작이라고요? 진짜 누가 보면 주작인 줄 알아, 진짜. 사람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쎄한걸? 너무 구린내가 나는걸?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일단 대기, 일단 대기.
99번 저 녀석이 키키키키키윽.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특별히 하게 아이고, 소중하시 바로, 아이고, 사랑합니다. 아이고, 참. 일단은 싸우고서 리액션 하겠습니다. 일단 살고 가야 되니까.
헐, 영탁이 부릅니다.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쫄려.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이제 특별하게 10만원 감사드리고, 디케고님도 아이고 10유로 감사합니다. 10유로. 아, 10유로가 아니라 10불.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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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성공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예. 감사합니다. 진짜 다시 한번. 어? 사람이.
99번 진짜 죽이셨네. 로또 당첨 축하추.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로로님도 감사합니다. 고로로님, 아이고, 10만원 소중한 10만원. 아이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예. 감사합니다. 진짜. 예, 미션 재밌었습니다. 진짜로. 예, 치킨까지 먹으면 돼, 이제. 여기 사람 있을까? 여기 너무 조용한데? 여기 왜 조용하지?
거기 있는 거 안다. 나와라. 안 나와? 없는 건가? 아, 이거 차 챙겨야 되는데. 야, 있었네, 있었어. 아우, 씨, 왜 안 내려줘? 큰일 날 뻔했네. 바이. 일단 열애석 뛰어야 돼. 어? 아니, 이것은 욕심인가 설마? 욕심인가요? 아니야, 욕심 아니야. 올라 욕심인 것 같은데. 타임 런. 야, 타타타타타타타. 야, 저저저저. 아유, 선생님. 아유, 선생님. 아유, 저. 아, 양각 존나 많네, 사람. 아, 아깝다 진짜. 아, 너무 많았어요. 3명이었어, 3명. 근데 여러분들, 그 마지막 사람이 제가 피가 1이었는데 저를 못 맞춘 거 실화인가요? <laughs> 예. 마지막 사람은 좀 심각하긴 한데, 이게 분명히 제가 피가 1이었단 말이에요. 이 사람이었나?
이것은
거의 뭐 기적의 에임인데 어떻게 하지? 이게 어떻게 안 맞지? 이게 말이 돼요, 이게? 이게 진짜 한 대만 쏘면 잡는 거거든요? 어떻게 그 사람이 이렇게 있고 에임을 이렇게 긁었는데도 한 대도 안 맞을 수가 있지? <laughs> 이렇게 긁었는데 이게 얘가 에임을 이렇게 두고 이렇게 이렇게 넘긴 것도 아니고 이렇게 두고 이렇게 넘긴 것도 아니고 이렇게 긁었거든요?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한 번 더 갔어. 근데도 왜 안 맞지? <laughs> 예. 야, 레전드네.
나는 유튜버 안내메시지. 수많은 미션을 받지만 결과는 늘 억까. 하지만 괜찮아, 모두 극복해. 결국엔 1등 치킨. 여러분.
시청과 좋아요가 날 강하게 만들어 하루하루.